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 땅에서 결정이 됩니다. 누구든지 예수 믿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없는 것을 분명하게 일러드립니다. 예수님이 길이요, 예수님이 진리요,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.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. 잠깐입니다. 나그네 길입니다. 신속히 갑니다. 날아갑니다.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합니다.
예수 믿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히 일러드립니다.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이 납니다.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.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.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. 다 구원받아 생명에 이르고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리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. 죄를 지었어도 못났음에도 누구든지 오라 합니다. 가난한 자도 병든 자도 누구든지 오라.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. 너희 죄가 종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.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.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세요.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내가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우리는 아담이 지은 원죄를 가지고 있고 내가 살면서 지은 죄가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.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 용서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.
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세요. 이 세상은 잠시요, 잠깐이요, 나그네 길이요, 신속히 가고 날아갑니다.
잠시 후 이어서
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. 누구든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 믿어 원죄와 자범죄, 내가 지은 죄 용서 안 받고 온전한 사람, 거룩한 사람, 깨끗한 사람이 되고 싶지요?
잠시 이어서
됩니다. 무죄 백방 됩니다.
약 200m
예수님의 피로만 가능합니다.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죄악을 끊어버리면 온전한 사람, 거룩한 사람, 무죄 백방, 온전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, 예수, 오직 예수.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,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. 영접하는 자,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합니다. 한 사람 한 사람 오라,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.
잠시 후 좌회전합니다.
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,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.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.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누구든지 이 세상에 돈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. 주 예수 믿고 누구든지 구원을 받으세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죄악의 짐을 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.
약 200m 좌회전합니다.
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.